Hello, I'm Seungyeon Park. I'm nine years old. I'm a Warsan Elementary School student. I like drawing pictures and dancing. My favorite painter is Van Gogh. I want to be, be a great painter like him. I'm happy with the 도요새 English. I love the 도요새.
안녕하세요. 도요새잉글리시 우피입니다. 도요새 HERO 오 기 주인공으로 박승현 회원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림 그리기를 좋아해서 미래의 고흐처럼 멋진 화가를 꿈꾸고 있다는 승현이. 동생과 함께 즐겁게 도요새 잉글리시를 공부하는 승현이의 모습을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볼까요?
기존에 일주일에 한 번씩 선생님이 오시는 홈스쿨 영어를 했었는데 어, 나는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닌 매일 해야 된다는 생각에 매일 영어를 접할 수 있는 매체를 찾던 차에 교원 선생님께서 도요새를 권해주시더라고요. 역시나 매일 영어를 하게 되니 reading, listening 실력이 쑥쑥 올랐습니다. Reading도 막힘없이 척척입니다. 저는 이 모든 게 단연코 도요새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주변 엄마들에게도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신나게 따라 읽어보는 I can read 시간. 집중해서 영어 문장들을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는 승현이. 항상 다음 스토리를 궁금해하며 내용에 몰입해 읽곤 한다는데요. 또박또박 한 문장씩 읽어나가다 보면 스토리의 내용을 파악할 수 있어요. 영어 회화 실력 향상은 당연하겠죠?
도요새의 최대 장점은 우리 승현이도 그러던데 스토리로 영어 공부를 하는 거라 무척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들도 드라마 다음에 기대, 다음에를 기대하듯이 승현이도 도요새의 다음 스토리를 궁금해하는데 이것이 도요새를 공부하면서 재밌게 할 수 있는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무슨 일이죠? 불이 났나 봐요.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승현이. 사실은 동생과 역할을 나눠서 영어로 된 연극을 하고 있는 건데요. 위험에 빠진 누나를 무사히 구조해주는 슈퍼히어로 준서. 영어 공부를 통해 습득한 표현들을 막힘없이 술술 구사하는 승현 준서 남매. 정말 말 그대로 great하네요.
지금까지 엄마 역의 박승현,
슈퍼히어로 박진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 연극을 마치고 멋진 무대 인사까지 해준 승현, 준서 남매. 앞으로도 서로 도우면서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 항상 즐겁고 신나게 영어를 배울 수 있도록 우피가 응원하겠습니다. 도요새 히어로의 다음 주인공, 우리 아이도 될 수 있습니다. 하루 삼십 분씩 도요새 잉글리시를 학습시켜보세요.